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십육 문답입니다. 참 아름다운 고백이에요. 전능하신 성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나는 믿습니다. 라고 하는 고백할 때에 당신은 무엇을 믿습니까? 성부 하나님과 우리의 창조, 그 내용이잖아요. 그것을 믿는다 할 때 믿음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이에요. 답은 이렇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하신 아버지께서 아무것도 없는 중에서 하늘과 땅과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을 창조하셨고, 또한 그의 영원한 작정과 섭리로서 이 모든 것을 여전히 보존하시고 다스리심을 믿는 것이며, 이 하나님께서 그의 아들 그리스도 때문에 나의 하나님, 나의 아버지가 되심을 나는 믿습니다. 그분을 전적으로 신뢰하기에 그가 나의 몸과 영혼에 필요한 모든 것을 채워주시며 이 눈물골짜기 같은 세상에서 당하게 하시는 어떠한 악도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실 것을 나는 조금도 의심치 않습니다. 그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에 그리하실 수 있고 신실하신 아버지시기에 그리하기를 원하십니다. 너무 아름다운 고백이에요. 한번 듣고 읽고 묵상하고 또 묵상해 보세요. 너무나 큰 힘이 됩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나는 믿는다라고 고백한 거잖아요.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시래요. 창조주시래요. 그래서 못하실 일이 없는 분이시래요. 그분이시기 때문에 그분이 맘만 먹으시면 뭐든지 하실 수 있대요. 그런데 우리를 구원하기 위한 마음을 먹으셨대요. 그래서 그 일을 어떠한 역경 중에서라도 이루어 내신대요. 동시에 그분은 우리의 아버지시래요. 우리를 사랑하시고 자상하게 돌보아 주시는 아버지시래요. 그래서 우리가 잘 되는 것을 원하신대요. 우리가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로 행복하게 살아가기를 원하는 아버지시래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고 싶어 하시는 것이래요. 그런데 이 모든 은혜는 예수님 덕분에 우리에게 오는 거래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하신 아버지께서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근데 우리 아버지께서, 우리 주 예수님의 아버지께서, 예수님과 같은 형제된 그러니 우리 아버지께서 그 일을 하신 거예요. 예수님 덕분이죠. 또한 그의 영원한 작정과 섭리로서 이 모든 것을 여전히 보존하시고 다스리십니다. 보존, 통치, 이것이 섭리예요.
이 하나님께서 그의 아들 그리스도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나의 하나님, 나의 아버지가 되심을 나는 믿습니다. 예수님 덕분이에요. 그분은 전적, 그분을 전적으로 신뢰하기에 그가 나의 몸과 영혼에 필요한 것을 채워주시며, 하나님이 다 채워주신대요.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아버지가 되어주시는데 하고 싶은 일은 모든 것 다 하실 수 있는 분께서 우리에게 모든 것들을 채워주기를 원하시는 아버지시래요. 그래서 이 눈물골짜기 같은 세상에서 당하게 하시는 어떠한 악도 하나님으로부터 온 거래요. 그 악, 그 당하게 하는 고난 같은 것들도요. 그러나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내실 것을 나는 조금도 의심하지 않는데요. 이유는 그분이 전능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이고, 또 이유는 그분이 신실하신 우리의 아버지이시기 때문이래요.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고난이 있어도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이시기 때문에 걱정할 것 없대요. 하나님이 해결해 주신대요. 함께 해 주신대요. 특별히 우리의 구원을 작정하신 거예요. 계획하신 것입니다. 전능하시고 완전한 지혜를 갖고 계신 하나님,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고 싶어 하시는 아버지께서 계획하신 거래요. 반드시 이루실 거래요. 그러니 눈물골짜기 같은 세상에서 겪는 어떤 것들 때문에 너무 낙심하지 말래요. 반드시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내게 하신대요. 이 말씀 안에서 오늘도 위로를 얻고 살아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내일 뵙겠습니다.